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프한입니다. 자, 어, 오늘 해볼 오늘의 표현은요. 어, 여러분이 굉장히 잘못 알고 있는 거, 어, 여러분뿐만이 아니고요. 이거 강사들도 잘못 알고 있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서 제가 깜짝 놀랐던 표현인데요. 바로 even if, even though예요. 어, 우리가 정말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절대 같은 게 아닙니다. Even if랑 even though는 완전 다른 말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절대 같지 않아요. 이거를 막 여러분 뭐 even if랑 even though랑 같은 말이죠? 이렇게 강의하는 강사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봤는데 다 틀려요. 아닙니다. 절대 같지 않아요. 자, 어떻게 다른지, 얘가 왜 이렇게 다른 말인지 어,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even if는요. 음, 이게 한국말이 약간 비슷해서 그런데 even if는 뭐뭐 할지라도 하고요. even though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예요. 이게 뭐가 틀리지? <laughs> 이럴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even if는요. 그 뭐뭐 할지라도이기 때문에요. 가정이에요. 현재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가정이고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그게 even if예요. 앞으로 아니, 아니면 만약에 뭐뭐 할지라도. 그리고 even though는 현재 얘기예요. 현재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although나 though 같은 말 있죠. Although랑 though랑 같은 말은 even though예요. 얘네들 비슷하게 생겼죠. 그러니까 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Even though 아니면 though 그리고 although가 같은 말. Even if랑은 완전 다른 말 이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밖이 음, 예를 들어서 너무 춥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밖이 너무 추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밖이 너무 추움에도 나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산책하러 나갈 거야. 어, 집에만 안 있을 거야. 이런 말을 내가 한다고 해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선 지금 밖이 너무 추움에도, 그쵸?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 써야 돼요? 여기에 쓰는 게 그렇죠. even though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에 쓰는 게 even though인 거고 지금 밖이 너무 추움에도 그러니까 even though it is very cold 이렇게 쓰는 거고요. 나는 나갈 거야. I will go out. 그리고 뭐 산책하기 위해서 for taking a walk 이거죠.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 산책하는 게 take a walk이고요. 우리 이거 chunk로 알아둘게요. 덩어리 표현으로 워낙 많이 쓰는 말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게 뭐죠?
건강을 유지하는 게 유지하는 거 stay 그리고 건강 healthy예요. 그러니까 앞에 to 붙여갖고 뭐뭐 하기 위해서 to stay healthy. 자, 그래서 지금 밖이 너무 추운데 나는 그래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산책하러 나갈 거야. 이런 말 하려면 even though it is very cold, I will go out for taking a walk to stay healthy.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얘기를 하는 거니까 even though를 써준 거고, 만약에 이번에는 어, 이런 말 해볼까요? 음, 내가 만약에 어, 사랑하는 여자가 있다고 해봐요. 근데 그 그녀의 이름이 쥐니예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이번 주말에 쥐니에게 내가 청혼을 하려고 해요. 근데 어, 쥐니가 거절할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어, 만약에 어, 지금 제가 이렇게 만약에 그리고 이번 주말 이렇게 만약에라고 가정을 하고 이번 주말이라고 미래 얘기를 하죠. 그리고 거절을 할지라도 이럴 때 쓰는 게 그렇죠. even if예요. 이럴 때 쓰는 게. 자, 그래서 쥐니가 거절할지라도 even if Jeannie says no, 거절하는 게 say no겠죠. 어, 자, 우선요. 어, 그 줄임말, 그 이름 줄인 거 많이 알려드린다고 했었죠. 쥐니의 원래 이름은 뭘까요? 여기서 말하면 쥐니는 J예요. G가 아니고, 그러니까 J I N N Y. 얘 원래 이름 뭘까요? 얘 좀 어렵죠. 쥐니의 원래 이름은 버지니아 있죠. 어, 여러분 그 여자 이름 중에 그 우리가 흔히 버지니아라고 하는 그 버지니아, 그쵸? 얘를 줄여서 쥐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런 이름은 정말 모르고 있으면 얘가 얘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쥐니의 원래 이름은 버지니아입니다. 그래서 even if Jeannie said no, 나는 청혼할 거야. I will 미래죠. propose 그녀에게 to her 이번 주말에 this weekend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미래에 이번 주말에 그녀가 가, 거절을 할지라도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even if Jeannie said no, I will propose to her this weekend 이렇게 쓰는 거죠. 어, 자, 이번에는 그러면 우리 비즈니스 영어 한번 요, 써서 한번 여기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음, 어, 데니라는 그 남자가 있다고 해봐요. 데니가 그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음에도, 자, 생각해내다. 자, 이젠 다 외우셨죠? 뭐죠? 그렇죠. come up with죠. 어, 그러니까 데니가 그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음에도 그는 승진하지 못했다. 자, 데니가 그 아이디어를 미래에 생각한다는 게 아니죠. 지금 생각을 못, 그러니까 과거에 생각을 못 해낸 거예요. 그쵸? 그리고 지금 승진을 못한 거죠. 이렇게 현, 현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과거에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럴 때 쓰는 거는 even though죠. 그렇죠. 여기 even if 쓰면은 되게 이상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even though Danny 그렇죠. Came up with the idea죠. 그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음에도 he couldn't 어, 승진하다 get a promotion이에요. 어, 프로모션을 얻는 거 여기도 get을 써요. 그래서 he couldn't get a promotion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그리고 뭐 이것도 약간 비즈니스 느낌이 나는 걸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음, 주말에 어, 우리가 내가 만약에 그 지금 만약에 뭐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게 제이에이치 만약에 프로젝트라고 해봐요. 근데 그 프로젝트를 위해서 현장 답사를 가야 되거든요. 근데 예보에서 이번 주말에 비가 온대요. 그럴 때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죠. 아, 있잖아. 주말에 비가 올지라도 우리는 제이에이치 프로젝트를 위해서 현장 답사를 가야 돼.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거야. 뭐 비가 오던 말던 우리는 어 아무리 뭐 쏟아져도 우리 가야 돼. 이거 진짜 프로젝트를 위해서 해야 돼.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면은 자, 주말에 비가 올지라도 주말에 비가 올까요? 안 올까요? 몰라요. <laughs> 그렇죠. 미래의 일이고요. 그리고 비가 올지라도 가정을 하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even if입니다. 그렇죠. Even if it rains this weekend. 자, 우리는 해야 한다. We should 현장 답사를 가는 게 뭐죠? 이거 거의 한국말 된 것 같은데 field trip 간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we should go on a field trip 그리고 제이에이치 프로젝트를 위해서 for 제이에이치 project 이렇게 쓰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그 even if와 even though는 완전 달라요. 절대 같지 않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만이라도 어, 이거 제대로 구분해서 잘 썼으면 좋겠어요. 아, 자, 그래서 오늘은 even if랑 even though를 한번 알아봤고요. 어, 궁금한 거 있으면 이렇게 밑에, 어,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어, 아니면 저한테 뭐 그 채널 정보에 어, 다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최대한 빨리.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even if랑 even though 알아봤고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에 어, 신박하고 유용한 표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봐요.